네, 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오케이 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아, 오늘 오픈 라이브 시간인데요. 제가 이제 오픈 라이브는 사실 모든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좀 보편적인 주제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는데, 그 안에는 아, 굉장히 제가 강조하는, 그리고 옥스윙에서 강조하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캐치하는 능력이 좋은 분이 계신다면 많은 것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오늘 래깅이라는 거를 여러분께 설명드릴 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은 래깅을 해야 하는 이유, 그리고 래깅의 진실, 그런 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우리 레슨을 받을 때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끌고 내려오세요. 좀 더 끌고 내려오세요. 아니, 아니. 손이 너무 일찍 풀려. 너무 일찍 풀려. 끌고 내려오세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시죠. 끌고 내려와라. 그러면 끌고 내려와라는 지적을 받는 건 끌고 못 내려오니까 받는 거겠죠. 끌고 못 내려오니까 받는 걸 거예요. 그런데 왜 프로들은 끌고 내려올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끌고 내려오지 못해서 좀 더 유지해서 끌고 내려오세요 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걸까요? 그 첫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 공의 위치가 여러분의 스윙과 맞지 않는 경우에 여러분은 끌고 내려오지 못합니다. 골프 스윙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오른손 위주로 치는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손 위주로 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공이 어, 이 칠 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뭐 센터로 잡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왼발 안쪽으로 잡혀 있을 때 이 볼의 위치는요, 누가 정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한 거예요? 선생님들이 정한 거예요? 아니면 선수들 기준으로 정한 거예요? 맞습니다. 선수들 기준으로 잡혀 있는 공 위치가 칠 번 아이언이 센터 아니면 약간 왼쪽, 그 다음에 우드 계열은 왼쪽 발로 놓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쵸? 그런데 분명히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여러분들이 말하는 대세, 무슨 뭐 컨벤셔널, 무슨 뭐 그런 걸로 이름을 붙여놓은 상태에서 공을 가운데 놓고 그 딱 셋업을 한 다음에 공을 치는데 맨날 이렇게 치니까 선생님들이 회원님 이거를요 손목을 래깅을 유지를 하면서 계속 끌고 내려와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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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지겹도록 들어요. 그리고 래깅이라는 단어 붙이면은 그냥 오 래깅 하면서 시청하기 급급해 죽는다는 거죠. 왜 안 되니까.
그러면 왜 우리가 래깅이 안 된다고 지적을 받을 것이냐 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아, 왜 못하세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공이 센터에 잡히고 드라이버는 왼쪽에 있는 건 선수들이 추구하는 스윙이 왼손으로 하는 스윙이기 때문에 그래요. 백스윙을 쭉 가서 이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 디디고 뭐 무릎 어쩌고 하는 거 다 빼놓고 일단은 왼쪽 체중 이동을 하죠. 그러면서 왼쪽이 리드하는 스윙이 되면 이 래깅이 절대로 풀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코킹을 해놓은 게 절대로 왼쪽으로 했을 때는 보세요. 선수들은 축을 왼쪽 축으로 스윙을 합니다. 그러면 올라가면 제가 이렇게 푼다고 생각해 보세요. 왼손으로 편해 보입니까? 안 편해 보입니까? 안 편해 보여요. 선수들은 반대로 그 왼쪽에 있어서 되게 익숙해진 사람들은요, 이거를 풀으라고 해도 못 풀어요. 이게 더 힘들어. 어디서 해야 돼? 이쯤 와서 풀 수 있어요. 보세요. 제가 한 손으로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으로 스윙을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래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스윙 구조가 어떤 줄 아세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딱 백스윙을 가잖아요. 치세요. 그러면 굉장히 본능적인 움직임을 합니다. 그래서 본능적인 움직임을 해서 왼쪽으로 이렇게 끄는 동작은 우리가 평소에 하던 동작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피면서 쳐요. 오른손으로 펴면서 칩니다. 그래서 잘 보셔야 돼요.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완전히 그립을 꽉 잡고 꽉 잡고 몸통 스윙을 하지 않는 한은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스윙은 없어요. 제가 손목을 쓰라고 하죠. 그래서 선수들도 손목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쓰고 있고, 오른손 위주로 하는 스윙은 내 오른 어깨 아래에서 모든 일이 일어나요. 오른 어깨 아래서. 왼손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 일, 가장 주된 스피드가 왼 어깨 아래쪽에서 일어나요. 그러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스윙을 할 때 왼손으로, 왼손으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오히려 푸는 게 더 힘들다니까? 제가 보세요. 이게 더 힘들어요. 이게 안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이죠? 힘들어 보여요. 근데 오른손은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오른손은 이게 편한 거예요. 오른손은 이게 편한 거예요. 그래서 옥스윙에서는 옥스윙 원을 갖다 뭐라고 하냐면 오른손으로 치는 스윙을 가르쳐 드리면서 오른손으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공이 가운데 있으면 안 됩니다. 오른발 안쪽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변경해 드리고 드라이버는 센터로 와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공을 치게 되면 지금 오른발 안쪽에 둔 겁니다. 그 다음에 왼쪽 허벅지는 똑같고 이 상태에서 치게 되면 너무 편하게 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래깅이라는 건 끌고 내려오는 거죠. 끌고 내려온다는 건 또 그런 이야기도 멋지게 해요. Delayed hitting, delayed hitting, 지연된 타격. 하, 공이 왼쪽 가운데 있고 나는 힘을 쓰려면 왼쪽 축 밑에서 이루어지니까 당연히 delayed가 되겠지. 왜냐면 이 공을 떠나서 내가 여기서 휘두를 수 있는 교차가 이루어지는 건 왼쪽이니까 delay가 된 것처럼 보이겠지. 하지만 오른손으로 치는 사람들은 delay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죠. 왜 바빠요? 오른쪽에서 지금 이루어져야 되니까. 오른손으로 타격을 하는 분들은 첫 번째 래깅의 진실 알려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래깅을 하면 안 돼요. 내가 자꾸 그 선생님들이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공 가운데다 놓고 쳤는데 자꾸 뒷땅이 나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잘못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왼손으로 스윙을 못하는 분들이에요. 아직은 배워본 적이 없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치는 분들이에요. 그분들은 공 위치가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잘 칠 수 있는 데는 오른발 안쪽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었으면 끌고 왜 내려와요? 오른쪽에 있는데 올라갔으면 바로 때려야지. 안 그래요? 그래서 옥스윙 원이라는 건 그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린 거예요. 옥스윙 원은 오른손으로 치는 스윙, 그리고 더 좀 어, 파괴력 있게 치려면 손을 젖혀서 때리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린 거잖아요. 근데 젖혀 때려만 있지 않았잖아요. 접어 펴도 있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게 또 자신감이 붙으면 쫙 갔다가 오른손에서 그냥 갔다가 바로 때리라고 하는데 가서 또 이렇게 오른손으로 치면서 이쪽으로 온다. 그러니까 또, 또 shank도 나고 그래. 근데 중요한 건 스윙이 완전히 달라요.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 거예요. 그게 옥스윙이에요. 오른손으로 치는 스윙과 왼손으로 치는 스윙을 완전히 구분을 해드리고, 그리고 거기에서 손목을 자유롭게 쓰게끔 가르쳐 드리는 게 옥스윙인데, 여러분들이 래깅을 다시 한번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계셔서 얘기하지만 선생님들이 뭐라고 해요? 좀 더 끌고 내려오세요. 좀 더 래깅 더 유지하세요. 손목 유지하세요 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그거를 못하기 때문에 자꾸 지적을 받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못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피는 A형이에요. 오른쪽에서 때릴 수 있는 그런 오른쪽 피, 어, 혈액형인데 자꾸 B형의 타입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걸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자꾸 뭐 뒷땅이 난다. 나는 래깅을 일단 떠나서 진실 래깅에 대한 팩트를 설명을 해드릴 때 내가 만약에 나는 오른손으로 치는 타입이면 바로 공을 때려줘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쭉 끌고 내려와서 치는 게 아니라 들었으면 바로 볼을 때렸을 때 내 오른 어깨에 축에서 볼을 hitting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리는 그 래깅을 할 때에는 여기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을 갔을 때 왼손으로 이렇게 끌고 이게 쭉 왼쪽까지 와서 뭔가를 해야 되니까 올 때는 끌고 내놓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이 왼손 스윙을 하면 그때는 끌고 내려올 필요가 없어요. 왜?
안 끌고 내려올 수가 없다니까. 그냥 끌고 내려와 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다 놓고 여기에서 왼손으로 가고 왼손으로 당기게 되면 래깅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참 저는 어, 여러분들의 마인드도 너무 존경스럽고, 아, 뒤죽박죽인 거지. 오른손으로 공을 치고 있는 그런 타입의 골퍼한테 래깅을 시키는 거예요. 왼손으로 끄는 동, 듯한 동작을 해서 축을 왼쪽으로 옮겨주는 게 아니라 오른손으로 치는 사람한테 자꾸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모르면서 가르치는 게 더 무서운 거야. 더 무서운 거예요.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저한테 뭐 또 이런 얘기도 해요. 제가 오늘 그 영상 어 오랜만에 앉아서 좀 댓글을 달다 보니까 무슨 뭐 옥스윙은 one plane 스윙이네, two plane 스윙이네. 아니, 옥스윙은 one plane도 아니고 two plane도 아니고 관심도 없어. 그냥 이렇게 들어서 two plane을 하든 뒤로 들어서 one plane을 하든 그거가 중요한 거이 아니고, 그 오픈 라이브에서는 오른손으로 치는 사람은 공 오른손에 오른발에다 두고 놓고 치면 되고, 왼손으로 치는 사람은 공 가운데다 놓고 치면 된다. 이게 옥스윙이에요. 다양성을 인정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오른손으로 치는 사람한테 어, 못 끌고 내려온다고 그걸 시키면서 또 막 모르니까, 여러분이 무슨 잘못이 있어? 시키니까 모르니까 그거를 따라가서 그걸 흉내를 내다가 안 된다고 하고 있고, 아, 오른손으로 들어갖고 어? 딱 오른발에다 있는 상태에서 그냥 든 상태로 때리면 공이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데 뭘 여기서 shallowing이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냐 이거예요. 아시겠어요? 래깅은 오른손 스윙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래깅을 하면 안 돼요. 그냥 젖혔으면 들었으면 바로 때려줘야 돼요. 공을 오른발 쪽에다 두고 들었으면 바로 때려줘야 돼요. 오른손으로 스윙하는 분들은. 그래서 오른손으로 스윙하는 분들은 다운 블로우 형태가 돼요. 왜? 오른쪽, 오른손은 내려가는 손이니까. 근데 왼손은 가운데다 두고 백스윙 가서 뭐 체중 이동이 뭐가 필요해. 그냥 이쪽으로 그 왼쪽 축에서 공을 때려야 되니까 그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놓고 가운데다 놨어요, 지금은. 그래서 백스윙 들고 그냥 왼쪽으로만 가면 공이 저절로 이렇게 쳐지는 거예요. 래깅이 어떻게 안 되냐고. 이거 보여드리잖아. 이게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왼손으로 스윙을 한다고만 생각을 하면 얼마든지 래깅이 되는 것이지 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제가 반대로 왼손으로 치는 사람한테 백스윙 드셨죠? 끌고 내려오면 안 돼요. 그래서 바로 쳐야 돼요. 바로. 올라가 top에서 바로 쳐야 돼요. 이걸 어떻게 공을 칠 거예요? 왼손으로 치는 분들이. 반대로.
너무 안타까운 거야. 근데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어. 그냥 그 용기 내서 저희 채널 보시는 분만 그냥 익히면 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 여기에서 너무 쉬운 방법이 생기잖아요. 제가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골프를 시작할 때 스윙은 무조건 오른손으로 뒤집어, 덮어, 또는 가운데로 뒤집어, 뒤집어, 그 다음 왼손으로 하는 덮어, 뒤집어 했죠? 그럼 가운데로, 가운데에서 뒤집어, 뒤집어 하는 거 딱 빼고 오른손으로 들었을 때 뒤집어, 덮어. 지금 보 오른발에 있어요. 뒤집어, 덮어. 아, 얼마나 심플해요. 세상에서 가장 쉽지, 이 스윙이. 직관적이고. 그쵸? 근데 뭐 이것도 쉽지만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그 컨트롤을 원한다면 여기에서 왼손은 덮어, 뒤집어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덮어, 뒤집어, 이런 형태가 되면 당연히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오른손으로 때리는 사람한테 여기서 보통 스윙이 요 정도에서 끝나야 되거든요. 오른손은 축이 이쪽이니까. 근데 이렇게 끝나는 사람한테 피니시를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왼쪽으로 치는 사람은 저절로 돌아가죠. 저절로 돌아가죠. 이게 래깅의 진실입니다. 래깅은 왼쪽 축을 이용을 해서 치는 사람들이 하는 동작이지, 오른손으로 치는, 특히 사십 대가 넘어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로 가면 왼쪽 축을 절대로 칠 수 없어요. 오늘 회원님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아놀드 파마 팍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던 분들이 나중에 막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왼쪽이 퇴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내가 이제 한 오십 중반을 넘어서 육십 대 가서 뭐 아직은 몸은 뭐 움직일 수 있겠지. 근데 향후 미래를 좀 대비를 해서 내가 무언가 편한 스윙을 만들겠다고 생각하면 옥스윙 원 개념으로 가는 거예요. 똑같이 끝에 우리 그 베이직 셋업 있죠. 띄워놓고 가서 이런 식으로 툭 때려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볼을 날릴 수 있는 그런 타격을 하는 거고, 아직은 몸이 좀 유연하다 하면 딱 간 상태에서 왼쪽에서 왼쪽 축으로, 이건 끌고 오는 게 아니라 끌고 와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이해하시겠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뭐 그 왼쪽으로 하면은 래깅은 저절로 되는데요. 어, 그것조차도 나는 힘들다. 그럼 오늘 그 옥 선생이 얘기했던 래깅하는 방법을 달라! 그렇게 말하면 제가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 그 여러분들이 래깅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른손 왼손 그런 걸 떠나서 우리 많은 선생님들이 딱 이쪽에 올 때 이걸 이렇게 비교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면 그 지금 이쪽에 보면 선생님들이 뭐라고 하냐면, 요게 그 club face leading edge가 똑바로 이렇게 서 있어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정지 화면에서는 그럴듯해. 그러면서 스퀘어로 들어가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얘기한 건 이렇게 들어와서 몸이 회전이 돼서 스퀘어로 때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못 만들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서 정지해서 그 선생님들의 몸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를 더 봐야 돼요. 여기에서 리딩 엣지가 일자로 서 있을 때 그 선생님들은 엉덩이가 이렇게 하나만 보이지 않아. 이렇게 두 개가 보이기 시작해. 그러면 선생님들이 들어오면 스퀘어로 때릴 수가 있어. 근데 여러분의 엉덩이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여기서 엉덩이가 하나밖에 안 보여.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냐면 도착했을 때 엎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사진으로 보면 위치는 정확할지 모르지만 이 위치는 펴지는 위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래깅을 한다고 생각하면 일단 엉덩이를 먼저 체크를 해라. 하프 스윙에 왔을 때, 끌고 내려올 때 그 다운 스윙을 했을 때 하프쯤 왔을 때 내 엉덩이가 만약에 두 쪽 이상이 보인다. 오른 엉덩이, 왼쪽 엉덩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이거를 이렇게 똑바로 세워놓는 걸 해도 돼요. 그런데 봤더니 엉덩이는 한쪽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똑바로 서 있다. 이건 백발백중 엎어 때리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의도적으로 클럽 페이스가 뒤집어져 있어야 돼요. 그 엉덩이가 하나밖에 안 보일 때. 그래야 얘가 엉덩이가 들어오면서 스퀘어로 때릴 수가 있어요. 엉덩이가 두 개가 다 보이는 상태라면 엉덩이가 두 개가 다 보이는 상태라면 얘가 똑바로 놔도 스퀘어로 때릴 수 있지만 여기에서 엉덩이가 하나밖에 안 보인다. 하나밖에 안 보여. 딱 찍어서 봤더니 근데 얘는 똑바로 돼 있다. 얘는 엎어 때리는 거예요. 엉덩이가 한쪽밖에 안 보이면 얘는 많이 뒤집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delayed 해서 hitting을 할 수 있어요. 요런 레슨 좋아하죠? 크, 여러분들 이런 레슨 좋아해. 크, 여기서 왔을 때 뭐 엉덩이에서 요런 거 좋아하지. 또 그것만 또 연습하고 있지. 엉덩이 찍어보면서. 어, 백 년을 하세요. 백 년을. 여러분들 궁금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긴 했어. 그 시간차에 대한 건 알려드리긴 했지만 뭐 백 년, 뭐 수명이 뭐 천 년이면 천 년을 해보시든가. 아, 왼손으로 치면 그냥 래깅 된단께. 왼손으로 치면. 왼손으로 치면, 그러면 저한테 그래. 또 이제 또 이런 질문이 들어와요. 하, 오늘 옥 선생한테 레슨 받았는데 너무 명쾌한 레슨 잘 들었어요. 그런데 왼손으로 어떻게 쳐요? 아, 덮어 뒤집어 했잖아요. 그럼 왼손으로 되잖아요. 오른손으로 어떻게 쳐요? 뒤집어, 덮어. 오른손 뒤집어, 덮어. 공 오른발에다 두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옥 선생이 또 이쪽에서 어, 뒤집어 갖고 덮으라고 했는데 갑자기 공이 안 맞아요. 그런 분들 또 제가 공 오른쪽에다 두라는 거 다 까먹고 또 가운데다 놓고 <gasps> 또 고생하고 있지. 래깅? 래깅은 손만 바꾸면 되는 거고, 또 래깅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오른손으로 타격을 하는 분, 옥스윙처럼 여러분의 다양성을 인정을 해주면, 인정을 하면서 선택할 수 있게 설명해드리는 스윙이 어디가 있어요. 진짜 중요하죠. 안 그렇습니까?
그때 이거 잘못, 어? 이거 잘못 당겨가지고, 잘못 당겨서 이거 한번 딱 꺼졌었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음. 자, 아이고, 이거 라이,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얘가 왜, 와, 안쪽으로 쑥 들어왔네. 음. 자, 잠시만요. 어, 어, 또 빠질 뻔했다. 어, 세종사나님 들어오셨고, 다니엘공님, 우리 뭐 멤버분들 들어오셨어요. 신라권님, 솔, 아, 신라권님, 그, 그 채를 못 끌면 오른손으로 치면 돼요. 최자혜님 들어오셨고, 박현주님 오늘 낮에도 뵀었는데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유, 최자혜님 아주 칭찬 감사합니다. 써니의 알짜 건축 오기루 장윤재님, 골린님, 박영동님, 김성필님, 신라권님. 그럼 오른손 스윙은 머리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게 좋죠. 그냥 오른쪽으로 갔다가, 음. 어, 박영덕님이 만약에 그 오른쪽으로 가는 스윙이면, 근데 여러분들 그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실제로 그 오른쪽 스윙이 여러분들 제가 레슨을 해보고 실제로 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중에 한 팔십 퍼센트는 오른손으로 공을 치고 있어요. 팔십 퍼센트는. 그런데 셋업은 왼손으로, 왼쪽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셋업은. 오늘 박현주 님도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박현주 님은 그 왼쪽으로 치는 법을 알려드렸거든요. 저한테 레슨을 받으시니까. 근데 제가 그래서 오른쪽으로 딱 공을 놓고 치는 걸 먼저 오른손으로 한번 하는 거 할게요. 그랬더니 아, 저 그건 잘해요. 그러시는 거예요. 어, 하나는 잘 치더라. 그 다음에 뒷땅 뻑! 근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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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면서 이제 좀 이해를 하시면서 그 다음부터 잘 치셨는데, 어, 여러분 쉽지 않아요. 왜 이게 쉽지 않냐면 여러분들이 혼재돼서 그래요. 오른손하고 왼손하고 그 치는 방식이 혼재가 돼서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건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서 래깅이라는 건, 아, 이렇게 오른손과 왼손을 구분을 해서 공 위치를 바꿔주면서 양쪽의 그 다양성을 인정하면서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우주에 있을까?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그 우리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처럼 딱 이렇게 해서 스탠바이 존, 그리고 그, 어, 고대 나오신 우리 관상성형님, 어, 우리 성형외과 원장님 특집까지 제가 만드는 <laughs> 선생님이 있을까? 그런 싶은 생각이 드는데 진짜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어, 여러분을 고생 안 시키려고 주제를 잡은 거니까 래깅은 오른손으로 하는 분들은 래깅을 하면 안 돼요. 아셨죠? 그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바로 이어서 제가 오늘, 어, 움직임이 있어가지고요. 바로 이어서 통합 멤버십을 들어갈게요. 오늘, 어, 그리고 통합 멤버십 지난번에 딱 끊어져가지고 그, 어, 선물을 당, 못 드렸는데 오늘 장갑 다시 세 분 추첨해서 드릴게요. 안 드리면 그냥 아무나, 아무한테나 세 분 보내드릴게요. 또 꺼지면. 잠시 후에 바로 뵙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갑니다.